우와. 이모님 감사합니다. 엄마 부채질 해줄까?
아빠 해줄게. 채채 건데 아빠 한 번 해줄게.
안 돼.
안 돼? 아빠 한 번 해줄게.
안 돼.
아빠가 훅 해줄게.
안 돼.
채채, 채채 여기 얼굴 나오지?
아, 진짜 안 돼.
채윤이랑 셋이 커플룩이었는데 토이슈로 옷을 까끔 <laughs> 내복으로 갈아입었고요.
토 이슈로.
하지만 토했지만 컨디션 좋고요. 다행이에요.
저희는 패스트 트랙해서 엄청 일찍 나왔는데 지금 짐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갑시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출발. 됐다. 라라라라라. 오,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침대. 일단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윤이 벌써 신발 벗었어? 채윤아, <laughs> 밖에 구경해? 밖에 뭐 있어? 진짜 멋있지? <gasps> 우와, 진짜 멋있다. 가자. 아빠 기다렸어? 이모 손 잡을 거야? <laughs>
채채 맛있어?
우와, 여기 좋다. 채 신났어? 우와, 사진 그냥 화보야. 여기 너무 예쁜데?
거기 말고
저 밑으로 내려가자, 쟤.
아유, 신나. 봤어. 기저귀 커졌지? <laughs> 기저귀 커졌지?
안 들어오나? 우리 지금 어디 가요? 밖에 가? 우리 딴 숙소로 가고 있지?
이제부터 진짜 베트남을 즐겨봅시다, 나트랑. 이모님, 이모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모님 감사합니다. 오, 진짜 좋다, 여기. 역시 다르긴 하다. 리셉션이 아마 여기인가. 여기다, 여기다. 지금 우리 여기 welcome tea 먹고 여기 앉아. 짜잔. Welcome tea. 얘 인중에 땀 났어. <laughs> 인중 같이 있어.
Welcome tea. 짠.
오, 제발.
우리는 지금 김청 환전소에 가고 있어요. 저희 우리 어디 가요? 어? 시내 가지, 시내. 엄마, 아빠, 이모 쇼핑하는 거 도와줘야 돼? 네, 너 내 약속했어, 약속. 약속, 약속했어? 음.
You take the sauce in the corner bibimbap and this.
아, 오케이. Thank you. 뿐이라니. 내가 혼자 다 먹었는데. 아, 힘들어.
근데 거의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줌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어.
진짜? 진짜? <laughs> 진짜 잘했어.
Every time that my mind slip, I just see my past life.
너무 괜찮다. 지퍼까지 있어.
Having dreams in a dream, I wonder why I carried on with the things that made you lose your mind.
그거는 무난하고.
There's no way I can undo what I've done. Can we be strangers again? Start fresh like a morning.
뭐야? 뭐 드셨어?
What's so bad about that? So why won't you follow? Why won't you follow me home? I know I can't make you mine, yes, I ran out of time, there's no hope for me.
이게 코코넛 피부성에
I fell down the bottom, so I fell down way deep. But if I can't have the real you, then let me make a 3D print of you, you.
Of you, of you, of you, of you, you.
뿌이 해봐. 지금 카메라 보고 뿌이.
수요가 어디야? 예,
오. 근데 후추 냄새 나서 채윤이 못 먹으려나?
감자랑 이런 거.
소금 저는 거 따라하는 거야? 맛있어? <laughs> 채윤이 눈 퉁퉁 부었지? 뿌이 해봐, 채윤아. 뿌이. 룸 투어를 안 했더라고요. 여기 이제 현관문에서 들어오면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고, 여기는 큰 식탁이 있고 <laughs> 왜 저래? 여기 이렇게 주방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그 소파 bed를 신청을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침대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엄청 넓어서 자기 되게 편. 여기는 이제 TV 거실, 여기는 방인데 싱글 bed랑 여기는 채윤이 자는 곳, 여기도 TV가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 근데 안방 화장실 엄청 넓어요. 세면대도 2개 있고, 샤워인데 그리고 변기. 날씨 너무 좋잖아. 미쳤잖아. 먹어봐, 이렇게. 싫어? 이거? 드디어 입맛에 맞는 걸 찾았어요.
오,
토마토 맛있죠? 맛있죠?
한 두세 개만 더 갖다 줄까?
네, 그래.
나는.
<laughs>
네. <laughs> 메인 beach를 가려면은 buggy를 타야 돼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좋네요.
다리가 다 탔을 것 같아. 저쪽에 있는 거 엄청 무거운데. 여기 main beach에 왔고, main pool에 왔고, 저기 바로 바다가 있어요.
진짜 얄미운 형. <laughs> 진짜 왜 저래?
누웠다. 일어나요.
아, 채윤이 발 봐봐.
<laughs> 지그지그.
쭈글쭈글.
방금 우리 딸 너무 신나한다.
망근 귀여워.
귀여움 한도 초과. 엄마 구하러 가자.
짠! 마트도 가고 기념품 샵도 가고 밥도 먹고.
오늘도 이쁜 채채.
어디가?
엄마 아빠가 커도 또
물놀이 가는 중.
그치? 근데 아직 여기가 애기 놀기 좋네.
음.
아까랑 똑같아.
그래?